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루한 시간을 부셔버리는 타임브레이커의 탐입니다. 오늘은 식사후 절대 하면 안되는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 첫번째, 식후 수면. 식사 후에 바로 잠을 자게 되면 음식물이 위장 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소화 흡수에 지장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특히 각종 위장질환 및 역류성 식도염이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최소 세 시간 정도의 텀을 두시고 숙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아 진짜 너무 졸려 미치겠다, 아 지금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의자에 기대어 잠깐 주무시면 됩니다. 그러나 제일 좋은 건 어느 정도 소화가 끝나고 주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식사 직후 운동인데요. 식사 후엔 몸에 있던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물의 소화 흡수를 잘 되게끔 도와주는 거죠. 여기서 잠깐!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졸린 이유 중 하나도 여기에서 설명이 되는데요. 바로 뇌 속에 있던 혈액 중 일부분도 소화기관을 도우러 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졸려지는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식사 직후 걷기 등 운동을 하게 되면 소화기관에 있던 혈액이 사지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소화 흡수에 지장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식사 직후 걷기나 운동은 제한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식사 직후 과일 섭취입니다. 후식으로 과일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될 것이고 부족했던 비타민, 미네랄도 충족시켜 줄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셨나요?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러나 식사 직후 과일을 드시게 되면 뱃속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옵니다. 이는 과일 속에 포함된 단당류 물질이 윗속에 정체되고 효소로 인해 발효되어 뱃속이 부풀어 오르고 부글부글 끓게 되는 현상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과일은 식사 전이나 식사가 끝나고 두세 시간 후에 따로 분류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섭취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식사 직후 흡연입니다. 식사 후에는 위장의 연동운동이 늘어나고 혈액순환이 빨라집니다. 그러므로 인체가 연기를 빨아들이는 능력 또한 늘어나게 되는데요. 담배 연기 속에 들어있는 유독물질이 더 많이 인체 내에 흡수되어 몸에 해를 끼치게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식사 직후 목욕. 식사 후에 바로 목욕을 할 경우 소화기관에 있는 혈액이 감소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운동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따라서 식사 직후에 하시는 온욕은 음식물의 소화 흡수에 지장을 주는 행위가 되지요. 소화가 되고 공복 후에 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아, 참고로 간단한 샤워 정도는 괜찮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저는 타임브레이커의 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